이십구 번 봐봐. 이십구 번. 미적. 뭐가 있고, 원이 있고, A, B가 이렇게 지나가는데, 문제 뭐라 써있어? A부터 B까지 길이 몇이야? 어? A에서 B까지가 삼이 돼야 되고, 근데 얘를 몇 등분 한 거야? 삼 등분 한 건가? 이렇게 가서 여기가 P가 되고 여기가 Q가 되고 이렇게 가서 그러면 요 길이들이 다 몇이 돼야 돼? 일, 일, 일 되고 여기가 세타. 그 다음에 음, 어디가 F세타야? 에이큐? 여기가 F세타. 이렇게 있지. 그러니까 자, 이 원의 지름, 반지름 몇이야? 일이지? 여기도 몇이 돼야 되고 여기도 일 돼야 되고 여기도 몇이 돼야 돼? 일 돼야 되네? 이렇게 되는 거지? 근데 우리 문제는 F세타를 미분해서 거기다 세타 제로를 넣어준 게 뭐가 된다? 한마디로 요 F세타를 구해야 돼. F세타를 식을 구해서 그걸 미분해야 되잖아. 맞아? 그러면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여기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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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각. 요각이 포인트죠? 응? 저놈만 뭐 할 수 있으면? 표현할 수 있으면 우리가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F세타를 표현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맞아? 그런데 우리 삼각형의 외각에 의하면 요각은 여기랑 여기랑 뭐 한 거야? 더한 거잖아요. 맞아? 그러면 여기 알파로 놓으세요. 알파? 네, 여기 알파. 여기 몇이 되고 세타 플러스 알파가 될 것이고요. 따라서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뭐라, 뭐라 쓸 수 있어? F세타의 뭐는? F세타의 제곱은 사 플러스 일 빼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얘니까 사 코사인 세타 플러스 몇이 돼야 돼? 요거지?
맞지? 여기다 이제 미분해서 뭐 세타 제로란 값을 집어넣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요 세타하고 알파하고 관계를 찾아야지. 봐봐, 여기 세타하고 알파 관계 보이잖아. 무슨 법칙? 사인 법칙. 사인 알파분의 이는 사인 세타분의 몇이 돼야 돼? 일. 그래서 사인 알파가 이 사인 세타가 돼야 되고, 그치? 코사인 세타 제로가 팔분의 칠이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세타 제로가 팔분의 칠이니까 사인 세타 제로는 몇이 돼야 돼? 팔분의 몇이 되냐? 루트 육십사에서 칠 빼 몇이야? 어? 칠, 구, 사십구, 십오? 이렇게 되네요. 됐지? 자, 갑시다. 이제 요거 미분해야 되니까. 우리가 F prime 세타 제로야. 이게 뭐해? 뭐에 대해 미분? 세타에 대해 미분. 이 F 세타 곱하기 F prime 세타는 음? 세타에 대해 미분. 요거 미분하면 없어질 것이고 요것만 남을 테니까 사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일 플러스 d세타분의 d알파. 이걸 니네 기말에 들어가는 범위네. 여러 가지 미분법에서 뭐 음함수 미분법 요거 미분 이거 미분하는데 세타에 대해서 미분할 거라고. 너희 음함수 미분법 할 때는 항상 어떤 문자에 대해서 미분인지 잘 생각해야 돼. 그럼 세타에 대해 미분이니까 얘도 이렇게 되는데 여기 봐봐. 세타가 변하면 알파도 변한다고. 우리 알파도 변수란 말이야. 따라서 요거 뭐 할 때? 얘 미분할 때 겉미분. 이거 합성함수야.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해야지. 그치? 자, 그러면 세타 제로 넣어주는 거니까 이 F 세타 제로 곱하기 F prime 세타 제로는 사 사인 세타 플러스 세타 제로 플러스 알파 곱하기 일 플러스 d세타분의 d알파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요거 구하는 게 이게 K잖아 지금. 뭐 요거하고 요거하고 막 요거 한번 구하면 되겠네. 그래서 여기에서 응? 자, F가 얘니까 자, F 제곱 세타 제로는 일단 세타 제로 넣어주는 거야. 세타에다가 세타 제로 넣어준다고. 오 마이너스 사 코사인 세타 제로 플러스 알파. 그치? 그러니까 오 빼기 사에다가 얘 뭐 돼야 돼? 예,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합공식 이거 하면 되잖아. 코코 빼기 싸싸 이렇게 되겠네? 자, 그러니까 몇에다가 오 빼기 사에다가 얘가 팔분의 칠, 얘가 팔분의 칠. 그치? 그러면은 넣어주면 요거 넣어주면 얘가 요거 넣어주면 되잖아. 이때 이때 사인 알파가 몇 나오고 요거 넣어주니까 사분의 루트 십오. 뭐 코사인 알파는 몇이 돼야 돼? 사분의 일이네. 그치? 얘가 사분의 일 빼기 팔분의 루트 십오 곱하기 사분의 루트 십오 이렇게 되네요. 응? 맞아? 그러니까 얘가 삼십이 분의 몇 나오냐 이거. 아이고 계산 힘들다. 오 빼기 사에다가 얘가 삼십이 분의 칠, 얘가 삼십이 분의 십오, 삼십이 분의 마이너스 삼십이 분의 팔 나오나? 얘는 삼십이 분의 칠, 얘는 마이너스 삼십이 분의 십오. 맞지? 마이너스 삼, 어? 마이너스, 마이너스 사분의 일? 어, thank you. 그러면 몇이 돼? 일 되네?
플러스 일 되네? 육이네요? 그럼 얘는 몇이 되고 루트 육. 그래서 써야겠네. 이 곱하기 루트 육 곱하기 얘는 K 사 곱하기 사인 요놈이니까. 그래서 사인 요거야? 근데 코사인 요게 몇 나왔었어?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왔잖아. 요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왔단 말이야. 요게, 요게, 요게. 그치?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왔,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왔잖아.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왔으니까 요 놈은 사, 사분의 루트 십오네. 사분의 루트 십오 곱하기 일 플러스 d세타분의 d알파. 요거 미분하면 되겠네. 요거 미분. 자, 요거 미분해주면 되는 거니까 세타에 대해 미분. 코사인 알파의 d세타분의 d알파가 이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 d세타분의 d알파는 이 곱하기 코사인 알파분의 코사인 세타네요. 그치? 그럼 세타 제로일 때니까 코사인 알파분의 이거분의 이거네. 응? 근데 뭘 관이 문제였어? 저거분의 저거를 구해야 되니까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분의 칠이냐? 이렇게 되겠네? 맞아, 안 맞아? 계산이. 이거분의 요거 해야 되는데 이분의 칠인데 이 앞에 칠이네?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얘, 얘 약분돼서 없어지고 요거 이, 요거 팔이니까 사가 되고 K는 몇이야? K는 루트 육분의 사 루트 십오? 이게 K네? 그럼 K의 제곱이니까 이것을 뭐 해주면 제곱? K의 제곱은 육분의 십육 곱하기 십오가 돼야 되니까 몇이냐? 사십이야? 네. 답 맞아? 음. 이게 이십구 번. 그래서 문제가 여기가 F세타인데 문제에서 F세타를 미분해서 거기다가 세타 제로를 대입을 하라고 했으니까 봐봐, 요 길이가 이고 요 길이가 일인데 여기가 F세타란 말이야. 그럼 F세타를 미분해야 되니까 F세타에 관한 식을 만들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여기 각이 중요하지. 요각을, 요각이 중요하기 때문에. 근데 요각이라는 것은 요각과 요각을 더한 게 요각이잖아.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여기네. 요거. 응? 요 둘만 찾아내면, 요 둘만 찾아내면, 그 다음부터 이제 계산이지? 그치? 얘 뭐 해주고, 미분 해주고, 세타 자리에다가 세타 제로를 집어넣어주고, 나머지 값들은 요거 이용해서, 문제에서 코사인 세타 제로가 얘라고 했으니까 이거 이용해서 이거 구할 수 있고, 그때 각각 얘도 구할 수 있으니까, 뭐 대입만 하면 되는 거네요. 이번 문제가 계산이 괜히 복잡한 문제들이 많았나 보네. 이십구 번도 복잡하네.